시선을 되찾으라. 예수를 바라보는 자의 기쁨. Recovering your joy by fixing your eyes on Jesus. 히브리서 12장 1절에서 3절의 말씀입니다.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너희가 피곤하여 낙심하지 않기 위하여 죄인들이 이같이 자기에게 거역한 일을 참으신 일을 생각하라. 눈이 빼앗긴 세대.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요즘 우리는 눈이 쉴 틈이 없는 세대에 살고 있습니다. 하루에도 수백 개의 영상, 수천 개의 사진, 수만 개의 피드가 우리 눈앞을 스쳐갑니다. 유튜브의 알고리즘, 인스타그램의 릴스, 틱톡의 짧은 클립. 우리는 보는 것으로 하루를 시작하고 보는 것으로 하루를 마칩니다. 그러나 묻고 싶습니다. 정작 우리는 무엇을 바라보며 살고 있습니까? SNS 속에 좋아요가 내 기쁨의 척도가 되었고 다른 사람의 하이라이트 영상을 보며 나의 평범한 일상을 초라하게 느낄 때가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기쁨을 찾지만 기쁨은 점점 더 짧고 더 강하고 더 피상적인 자극 속으로만 흘러갑니다. 그러다 보면 어느 날 문득 이렇게 느낍니다. 나는 왜 이렇게 피곤하지? 왜 늘 비교하며 사는 걸까? 히브리서 12장은 바로 이 세대에게 묻습니다. 너의 시선은 어디를 향하고 있느냐? 그리고 답합니다. 믿음의 주이시며 온전하게 하시는 이 예수를 바라보자. 시선과 기쁨의 재정의. 히브리서 12장은 마치 마라톤 경기장을 묘사합니다. 11장에서 믿음의 사람들, 즉 아브라함, 모세, 라합 등을 구름 같은 증인들이라 부른 이유는 그들이 이미 믿음의 경주를 완주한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이제 12장은 이렇게 말하죠. 너희도 달려가라. 얽매이기 쉬운 죄와 무거운 짐을 벗어버리고 인내로 달려가라. 그리고 예수를 바라보자. 여기서 두 가지 핵심 단어가 나옵니다. 첫 번째, 벗어버리고 달려라. 디지털 시대의 짐을 인식하라. 본문에 벗어버린다는 헬라어의 의미는 결정적으로 내려놓다, 던져버리다는 뜻입니다. 오늘날 우리에게 이 말은 이렇게 들릴 수 있습니다. 너의 시선을 갉아먹는 불필요한 스크롤을 내려놓아라. 하루 3시간 이상 SNS에 머무는 청년들이 많습니다. 그 시간 동안 우리는 쉼없이 비교하고 인정받기 위해 자신을 꾸미며 타인의 시선을 신의 심판처럼 두려워합니다. 그것이 바로 영혼의 무거운 짐입니다. 예수를 바라보자. Fix your eyes on Jesus. 히브리서 기자는 예수를 바라보라는 명령형을 씁니다. 여기서 사용된 단어는 다른 것을 떼어내고 오직 하나에 집중하다라는 뜻입니다. 즉 단순히 본다가 아니라 모든 분산된 시선을 예수 한 분께 고정하는 것입니다. 왜 예수를 봐야 합니까? 본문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셨다. 예수께서는 지금의 고난보다 앞에 있는 기쁨, 즉 하나님의 구원의 완성과 인류의 회복을 바라보셨습니다.
세상은 즉각적인 쾌락을 기쁨이라 부르지만 예수는 목적 있는 기쁨, 시간을 견디는 기쁨, 관계로부터 오는 기쁨을 선택하셨습니다. 그 기쁨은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앉으심이라는 영광으로 완성되었습니다. 속도를 늦추라. 인내의 훈련. 본문은 인내로서 달려가자고 말합니다. 이 시대의 가장 큰 유혹은 속도입니다. 영상은 점점 짧아지고 반응은 즉각적입니다. 그러나 영혼은 즉각적으로 자라지 않습니다. 기쁨은 즉시 오는 것이 아니라 인내 속에서 자라납니다. 하루에 단 5분이라도 말씀 앞에서 멈춰 서는 시간을 만들어 보세요. SNS를 무의식적으로 여는 대신 말씀이나 기도문 앱을 먼저 여는 작은, 작은 습관으로 시작하세요. 그 5분의 고요가 당신의 영혼을 다시 숨쉬게 할 것입니다. 무엇을 바라보는지 점검하라. 시선의 정화. 오늘날 우리의 피로의 대부분은 시선의 혼란에서 옵니다. 계속 비교하고 더 많은 자극을 찾고 타인의 행복을 나의 결핍으로 오해하기 때문입니다. 예수를 바라보라는 말은 다른 모든 시선을 재정렬하라는 뜻입니다. 하루 한번 스마트폰을 내려놓고 묻습니다. 지금 나는 무엇을 바라보고 있는가? 이 시선이 내 영혼을 살리는가 죽이는가? 그리고 예수의 얼굴을 상상하세요. 세상의 평가가 아닌 나를 사랑으로 바라보는 예수의 시선 속에서 기쁨은 회복됩니다. 공동체와 함께 달려라. 혼자선 완주할 수 없습니다. 히브리서 12장은 너 혼자 달려가 아니라 우리가 달려가자고 말합니다. 기독교 신앙은 혼자서 완성되지 않기 때문에, 특히 디지털 세상은 고립을 강화하기 때문에 의도적으로 함께하는 공간이 필요합니다. 함께 말씀을 나누는 소그룹, SNS 대신